예, 원조 부촌 지금 서래마을에 왔습니다. 동네가 상당히 쾌적하고 조용합니다. 예, 그래서 진짜 여기가 왜 부자들이 모여 살았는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부자들은 절대 그 평지에 살지 않습니다. 다들 보면은 이렇게 좀 지대가 있는 그런 쪽에 살거든요. 왜냐면 그게 풍수지리적으로 상당히 좋다고 여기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높은 지대에서 삽니다. 그 이태원, 가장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그 이태원 일대도 지대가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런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를 와봤는데 이 인근에 그 래미안 원베일리가 최근에 그 삼십사 평형 그 국민평형이 그 칠십억에 거래됐다고 해서 세간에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당 계산하면은 이억이 넘는 거죠. 반면에 여기 지금 신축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평당 일억도 안 되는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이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봐 여기 방문해왔습니다. 이 서래마을의 신축으로 분양하는 아파트인데요. 이 가격대도 아주 괜찮고 무엇보다 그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 전체적으로 다 고급 자재를 써가지고요. 타입은 지금 두 가지 타입으로 분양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십사 평형, 하나는 삼십 평형. 예, 이제 내부 구조를 보면서 예, 차근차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십사 평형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자동문으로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센서가 인식돼서 문이 바로 열립니다. 저기 그 작은 화장실, 여기 작은 방입니다. 보시면 에어컨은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 거실인데 이 거실이, 거실하고 이 주방이 좀 구조를 잘 뺀 게 아주 특징적입니다. 여기도 보면 천장 에어컨이 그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저기 앞에 보시는 좀 오래된 저쪽 빌라가 호성 빌라인데 이제 그 재건축을 앞두고 뭐 시공사 선정 뭐 그런 얘기까지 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변 일대가 변하면은 이런 그 소형 아파트도 같이 어느 정도 시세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예, 여긴 주방입니다. 보시면은 이 냉장고, 그리고 여기 인덕션, 오븐 다 이 기본 옵션입니다. 여긴 세탁실인데 오, 내부가 예상외로 상당히 크네요. 보니까는. 아, 이게 주방하고 이 거실이 커서 이게 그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여기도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좀 서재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뷰가 또, 뷰가 좀 괜찮게 나오는 편이라서. 예, 이제 안방입니다. 예, 안방 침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이 저기 공용 화장실보다 좀 크기가 더 크게 빠졌네요. 보니까는.
아, 저 신혼부부나 뭐 아니면 싱글족, 뭐 삼 인 가족까지는 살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주변이 너무 조용해서 이 생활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예, 이제 삼십 평대 대형 평수, 아, 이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동 중문 있어가지고, 예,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 공용 화장실, 기본 화장실이 있습니다. 와, 이 최첨단 시스템. 이렇게 열고 닫는 거죠. 보시면 중문을 열고 닫고 하는 식으로. 예, 여긴 작은 방입니다. 예, 저쪽 그 오래된 저쪽 빌라도 이제 뭐 재건축 얘기가 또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주변에 있다가 다 변하는 것이죠. 와, 이게 여기가 그 주방 겸 거실인데, 아, 확실히 삼십 평대라서 엄청 넓습니다. 이게 이 그 주방 자재만 한 거의 뭐 일억에 육박하는 그, 그 최고급 그 명품 브랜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음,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예, 냉장고도 이게 맞춤형 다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예, 이것도 센서로 그냥 자동으로 열리는 겁니다. 예, 여기가 세탁실인데요. 어우, 아주 널찍합니다. 예, 아주 널찍해요. 음. 이 세탁실하고 이 옆에 작은 방 같이 여기 연결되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게 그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풍경인데요. 이게 좀 영상으로는 뭐 정확히 설명드리기 쉽지 않지만은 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거실 구조를 상당히 잘 뺐어요. 여기 작은 테라스가 있어서 여기에 뭐 테이블을 갖다 놓고 뭐 커피 한잔 하기, 예, 그런 용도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작은 방, 여기는 서재로 쓰셔도 되고, 여기는 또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야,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이 안방이 엄청 큽니다. <laughs> 보시면은 <laughs> 구조가 엄청 큽니다. 안방이. 안방 화장실이요. 여기가 침대가 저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좀 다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아요. 예. 원하시면은 이 안방에 붙박이장 추가 설치 가능합니다.
아, 확실히 이게 동네가 전반적으로 조용해서 상당히 쾌적하네요. 여기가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이 이렇게 지금 여기가 일 층인데 일 층에 이렇게 있고 또 지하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라서 그 넉넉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긴 지하 주차장입니다. 아까, 아까는 일 층, 아까는 일 층 주차장을 왔고 여기는 지금 지하 주차장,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긴 또 장점이 당연히 뭐 지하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여기 안쪽에 그 세대 창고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짐 보관하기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예, 내부 잘 살펴봤고요. 그 언제든 방문 가능합니다. 예, 여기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 방문해서, 예, 임장이 가능하니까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예, 직접 보시면은 분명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물론 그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이고요. 일단 연락 주셔서 방문하시면은, 예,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